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여러분 잘 아시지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광야에서 여러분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매일마다 만나 메추라기 주셨어요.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키셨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전적으로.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그들은 살 수가 없는 그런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꼼짝없이 광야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근데 이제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뭐 굳이 하나님이 없어도 먹고 살 만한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는 그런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사자성어 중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여측이심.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여측이심. 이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어, 우리말로 말하면 이런 뜻이거든요. 화장실 들어갈 때의 마음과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자신이 정말 필요하고 간절하게 구하는 것을 따를, 어, 얻고자 할 때는 정말 애걸복걸하듯이 막 이렇게 의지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얻고 나면 마음이 변해지는, 그것을 바로 여측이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나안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들어가고 싶었겠어요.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다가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는데 보기만 해도 너무나 좋고 행복하고 와 들어가기만 너무 행복할 것 같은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모세는 그들에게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강조하고 당부하고 또다시 당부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금 신명기에서 우리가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내가 오늘 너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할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렇게 살면 얼마나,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듯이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얼마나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이제 들어가는 그 땅은 눈에 보이는 게 너무나 많은 땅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사는 사람들 곳이고 가나안 사람들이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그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마음을 빼앗기기가 아주 쉬운 환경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십일 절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삼갈지어다라고 하는 삼가다라는 뜻은 이런 뜻입니다. 지키다, 주의하다, 경계하다. 지키다, 주의하다, 경계하다. 무엇보다 원래 너희 마음, 그러니까 광야에 있었던 너희 그 마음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주의를 기울여 생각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다른 마음이 들어오기가 아주 쉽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면 아, 아 이러면 안 되지. 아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우리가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되지. 아, 우리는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를 완전히 먹이고 입히고 살렸던 하나님이지라고 돌이켜라. 그리고 그럼 세상의 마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삼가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계속해서 반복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십일 절 끝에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십사 절도 보시죠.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쭉 뒤로 가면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부턴가부터 마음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점점점 변해버리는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와 살다 보니 그들이 살아가는 것을 쫓아가다 보니 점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이 마치 우리가 잘해서 들어온 것처럼 그런 마음이 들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노력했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 이겨서 이만큼 발전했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점점 어떤 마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했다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이 그들 마음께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십칠 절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꿰뚫고 있거든요. 십칠 절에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것들이 마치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서 얻었다라고 하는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농부를 한번 생각해 보죠. 농부. 농부는요, 정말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맡겨진 농작물을 잘 키울 수가 있잖아요. 정말 노력 많이 하고 부지런해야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부지런해도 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농작물에게 적당한 햇빛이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반드시 비가 내려야지만 농작물이 자라날 수 있거든요. 그것이 없으면 그, 그 농작물은 절대로 자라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에 어떻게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출애굽시켰습니다. 하나님이 가나, 광야에서 먹이고 입혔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모든 땅들을 거의 다 이제 점령해 나갈 겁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 모든 것, 지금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 살아온 것 다 누가 한 것이냐? 전적으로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것인데 어떻게 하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급속도로 그 나라 문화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나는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야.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그런데 우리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해주는 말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고 혹하고, 또 그들이 말하면 몸, 이 마음과 귀를 빼앗겨 버리는, 그리고 그들이 잘 되고 쫓아가는 것이 더 나아버리는 마음의 우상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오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생기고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가 생기는 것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으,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 지음받은 존재는 하나님을 반드시 찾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빠져나온다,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다른 것을 찾고 쫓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다른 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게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멀어지고 내 마음에 점점점 들어오는 것, 그게 바로 우상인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왜 여러분? 가난한 자는 갈급해요. 가난한 자는 무엇인가 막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간절하게 주님을 찾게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천국이 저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한 말씀으로 딱 정리한 강렬한 말씀이 있거든요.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처음 보면 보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가 새벽을 깨울 때마다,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이 사실을 반드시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내가 여기까지 살아온 것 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가나안과 같은 세상에 살지만 절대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 아니고 가나안 족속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그리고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분명히 훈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눈과 마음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렇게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빠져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